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집모아분양티비 안팀장입니다. 오늘 여기는 서울 독산동에 나와 있습니다. 두 동으로 시공된 신축빌라 현장인데요. 실사용 평수 스물여덟 평의 넓은 사이즈의 쓰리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실입주금 일억 칠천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. 넓은 거실이고요. 넓은 주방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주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. 메인 화장실입니다. 삼 미터 육십이 나오고 있는 안방입니다. 안방 화장실입니다. 삼 미터가 나오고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. 이 미터 구십이 나오고 있는 세 번째 방이고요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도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독산동에서 넓은 사이즈의 신축빌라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